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롬 개발자 도구 중에 콘솔 탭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콘솔 탭은 자바스크립트 개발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탭인데요. 크롬 개발자 도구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쓰이는 기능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먼저 콘솔 탭의 모습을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하죠. 크롬 개발자 도구를 활성화시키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element, 소스 이런 탭들이 있고 콘솔 탭이라고 있습니다. 콘솔 탭에서는 자바스크립트를 바로 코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콘솔이라는 콘솔 그 자바 크롬 개발자 도구에서 제공되는 콘솔이라는 객체가 있는데요. 콘솔 점 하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콘솔 객체 안에 있는 method들이 출력이 됩니다. 간단하게 로그를 출력하면 해당하는 로그가 바로 프린트돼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1이라고 썼더니 1이 나오고 문자 1 했더니 역시 문자 1이 출력이 됩니다. 내용을 지울 때는 이 버튼을 누르시고 단축키도 있습니다. 내용을 삭제를 하시고 실제로 어떤 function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Function을 만들 때 역시 이런 이름으로 만들어서 my name을 이렇게 출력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my name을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my name이라는 method를 만들고 function을 만들고 호출을 해서 결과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보면 회색으로 undefined라고 나오는 것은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리턴 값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리턴 없이 이제 출력을 했는데 사실은 무조건 리턴이 없는 경우에는 undefined라는 게 암묵적으로 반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환 값이 undefined다라는 걸 이제 여기서 표현을 한 것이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콘솔 탭에서 이 내용을 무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내용을 지우고 그 밖에 이제 콘솔 탭에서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코딩을 할 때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a는 뭐 3이다 하고 엔터를 쳐버리면 그냥 바로 실행이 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얘는 Shift Enter를 치시면 그 다음 자 라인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긴 코드에 대한 디버깅 하기는 어렵지만 짧은 코드는 이곳에서 뭐 자바스크립트 문법에 맞다면 다 코딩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 현재 화면에서 로딩된 어떤 결과들을 불러서 이곳에서 바로 확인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게 전역 변수라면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어떤 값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버깅 할 때도 꽤 유리한데요. 예를 들어서 아직 우리가 여러분들이 혹시 소스 탭을 아실지 모르겠지만 소스 탭에서 breakpoint를 걸고 그 상태에서 콘솔 창을 열어가지고 디버깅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소스 탭을 배우실 때 breakpoint를 걸고 여기서 ESC를 눌렀을 때 바로 또 이 콘솔 창이 나오거든요. ESC를 눌러서 지금 제가 ESC를 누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콘솔 창이 나오면 breakpoint 걸린 상태에서 어떤 결과값들 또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콘솔 탭은 사실 element 탭이나 네트워크 탭을 눌려도 이 ESC를 누르면 바로 하단에 이 콘솔 탭을 포함한 또 다른 그 메뉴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언제든지 콘솔 탭을 쉽게 활성화해서 자바스크립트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콘솔 탭은 매우 유익하죠. 그래서 사실 콘솔은 로그 말고도 console.time에서 어떤 start라고 제가 하고 그 다음에 for 뭐 이런 코드를 넣고 제가 i는 i 곱하기 1000이다 뭐 이런 코드를 엉뚱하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for문을 돌리면서 어떤 결과를 실행을 하는 건데요. 이 치면은 이 console time이란 start라는 어떤 이 문자열과 동일한 내용으로 time end 함수에 이 인자가 들어올 경우에는 이 사이의 시간값을 또 출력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콘솔 객체에는 유용한 것들이 또 몇 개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로그랑 time을 좀 오늘은 알아봤고요. 그래서 콘솔 창에서는 자바스크립트 개발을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테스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디버깅 과정에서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SC키로 모든 탭에서 언제든지 쉽게 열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콘솔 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